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딱 두 가지. 엎어치시는 분이랑 그 반대, 약간 배치기에서 너무 오른쪽 어깨 떨어지면서 내치시는 분.
막히는 분들, 이렇게 막히는 분들.
음, 음. 이런 분들이 혼자서 연습할 때 좀 쉽게 내가 이걸 작아진다면서 고칠 수 있는 방법, 어떤 연습을 하면 좋을지.
음, 음. 음, 음, 음.
우선 덮어치시는 분부터.
음, 음. 그러니까 물론 덮어치는 이유와 몸이 막히는 이유는 꽤 많이 있을 거야.
음, 음.
근데 그걸 또 구체적으로 우리 설명 많이 하잖아. 물론 이유를 찾아내라고 하면은 너무 많지만 그냥 일단 쉽게 나 혼자서 연습을 하면서 고치는 방법이 있었어. 나도 어릴 때.
음.
그러면 뭐 어떤 거부터 할까?
엎어치시는 분.
그러니까 몸이 빨리 열리는, 열린다고 표현하자.
음.
좀 몸이 빨리 열리는 분들은 되게 간단한 건데 일단 공을 똑바로 치려고 노력을 많이 하셔야 돼.
오케이. 음, 음.
어, 그러니까 목표는 내가 공을 똑바로 보내겠다는데 한번 와, 와, 와볼래요? 이쪽 와볼래? 그냥 자, 이건 연습이잖아. 연습. 연습 방법이잖아.
음.
클럽을 내 느낌보다 한 삼 도 정도 닫아야 돼. 이렇게.
음.
스퀘어면은 일부러 삼 도 정도 닫아. 삼, 닫,
왼쪽 어깨가 빨리 열리신 분들, 왼쪽 어깨 빨리 열리신 분들한테는 클럽을 살짝 닫아서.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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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닫아. 채를 닫고 그 다음에 그립을 봐. 그립을 잡으셔. 그리고 들면 채가 이렇게 닫혀 있단 말이야.
으흠.
닫혀 있지. 그럼 내 어드레스가 이거잖아.
으흠.
자, 내가 빨리 열리는 사람이란 말이지. 빨리 열리는데 채까지 닫아놨어. 이러면 공 어디로 가?
왼쪽으로 가겠네, 완전.
그치? 그러면은 나는 클럽을 이, 이 도에서 삼 도 닫은 상태에서 그립을 잡고 이 공을 똑바로 보내려면 봐봐. 상상을 해보자. 임팩트가 이렇게 변해야겠네?
응, 그래야 되겠네.
이렇게. 그치? 너무 그냥 간단한 하나의 이론이거든?
으흠.
그래서 이 느낌을 주는 거야. 왜냐면 열리는 사람은 이렇게 핸드 퍼스트 되는 느낌이 뭔지도 모르고, 그지? 내 몸이 너무 그냥 스핀 아웃 되거나 이렇게 되시는 거잖아.
응, 응.
그러니까 본능을 한번 깨워, 깨, 본능을 한번 이게, 어? 뭐라고 해야 되냐? 본능을 내 본능에 맡겨보는 거거든. 어, 그래서 그냥
클럽 오히려 닫혀서 역으로 가는구나.
어, 이렇게 한 다, 삼 도도 닫으셔.
으흠.
그리고 채를 잡아. 핵심은 잡고 닫는 게 아니야.
으흠.
닫아놓고 잡으셔야 돼. 그리고 백스윙 올렸다가 내가 이거를 똑바로 치려고 하면 페이스가 이렇게 들어와야겠지?
으흠.
이제 스퀘어로 바뀌지. 그지? 이렇게. 그래서 어, 닫아놓고 가볍게 공을 저렇게 똑바로 보내려고 연습을 해보는 거야, 자꾸.
많이 열어줘야 되는구나.
그리고 이거 하실 때 어, 저, 뭐 저렇게 푸싱해도 상관은 없어.
음. 푸싱하고 상관없어.
오히려 반대의 역효과가 난 거니까. 그래서 공을 세게 치지 말고 늘 이거는 내 몸의 느낌과 그냥 본능에 맡겨보는 거거든. 어드레스를 하고 타겟을 잡고 한 이 도, 삼 도 닫고 그립을 잡으셨고 편하게 아, 이렇게 맞아야 되 임팩트구나. 몸에 한번 기억을 시키는 거겠지. 스핀 아웃 되면 어, 이거 망, 망했다, 개망, 폭망이다 알잖아.
포스트 임팩트 만들어 놓고.
그래서 이렇게 맞아야 되는 느낌을 주고 편하게 사분의 삼 들었다가 나는 아마 또 푸시 날 거야, 내 느낌에는. 어, 어.
음, 그러네.
근데 괜찮은 거야. 왜냐면 영상을 보면은 내가 지금 최대한 스핀 아웃을 안 하려고 하거든. 여기서 스핀 아웃 하면은 나는 폭망하니까.
음, 음.
어, 요런 느낌을 주면서 고치는 방법이 일단 혼자 연습하실 때는 가장 편한 방법 중 하나겠지.
그러니까 훅이 그래도 계속 나도 계속 더 try를 해봐서 열리게끔 푸시 나거나 바로 갈 수 있게끔 연습하는 게 좋겠구나.
어, 어.
음, 자, 그러면 그 반대인 경우 몸이 왼쪽이 막히는 상태는 음, 음.
그 반대. 어, 이쪽이 많이 막혀. 그러면 정말 너무 <laughs> 간단하게 그 반대야. 자, 이제 막힌다고, 막힌다는 거는 사람들이 몸이 한 번 너무 막 열렸던 분들은 이제 이게 무서우니까 이렇게 공을 많이 치잖아, 결국에. 왼쪽을 올려, 왼쪽을 막아놓고 치는 걸 많이 하잖아. 그러면은 이제 이거에 대한 단점은 뭐냐면 이거는 고쳐진 것 같은데 이 상태에서 그냥 이제 요런, 요런 동작이 나오겠지? 채가 돌아버리는?
음.
몸이 막혀있는? 그러면 방금 한 거랑 좀 반대를 하면 돼. 자, 이거는 또 최대한 똑바로 치려고 노력을 할 건데 채를 한 이, 이 도 정도 열어. 나 이 팔 번 아이언이거든?
음.
한 이 도 열어. 그리고 잡아요.
열고 잡기.
네. 그리고 열려있는 상태잖아. 열려있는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면 얘는 내가 손정, 동, 작동을 안 해도 얘는 열려있는 아이잖아. 그럼 이 상태에서 내가 왼쪽 어깨를 열어서 들어오면 얘는 더 어디로 가? 얘는 지금 절로 가겠다는 얘기거든?
더 우측으로 가겠네.
오케이. 그러면 열려있는 채를 가지고 내가 공을 똑바로 치려면 어떻게 하겠어? 이제 내 몸을 적극적으로 타겟 쪽으로 열겠지. 이렇게 열어주겠지.
음.
아까랑 반대, 반대인 거야. 열면은 나는 어떻게 들어가야 돼? 훨씬 어떤 동작이 나와? 역동적으로 내 오른쪽 어깨가 공을 커버하고 들어가지, 이렇게.
음.
근데 채는 열려있으나 공은 똑바로 가게 하는, 이거는 어찌됐든 이 클럽의 느낌을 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얘를 이용해서 내 몸의 동작을 바꾸려고 하는 거거든.
똑바로 가네.
왜 이렇게 되냐? 골프를 처음에 배우시는 분들 보면은 대다수가 그립도 잘 못 잡으시고 그립도 잘 못 잡으시고 위에서 채가 열려있는 분들이 되게 많아. 클럽이 이렇게 막 열려 계신단 말이야. 대다수가. 이게 열려 있는 거지. 어, 거기서 보면은 자, 요게 우리 왼팔 각도랑 얘가 이 리딩 엣지가 일치하면 우리가 스퀘어라고 말하는데 얘가 요렇게 됐을 때 열려 있다고 표현하고 얘가 하늘에 보면 닫혔다고 표현하잖아. 어, 대다수가 초보분들은 이렇게 열린단 말이야. 그러면은 열려 있는 거를 그대로 와보니까 자꾸 공이 오른쪽 가. 그러니까 원리를 모르니까 어떻게 해? 자꾸 이렇게 몸을 엎어치거나 손을 조작해갖고 빨리 캐스팅을 해서 공을 똑바로 치는 거랑 같은 원리니까 우리가 이거를 갖고 오히려 역으로 썸, 응용해버리는 거지. 어, 그러면은 내가 클럽을 좀 일부러 내가 인지한 거잖아. 아, 이도 닫고 공을 똑바로 치려면 오히려 그 반대 동작이 나올 거고, 그치? 막아놓고 치는 동작이 나올 거고. 아, 내가 몸이 너무 막혀서, 아, 도대체 몸이 오픈되는, 몸이 어떻게 하면 왼쪽이 클리어 되나를 알고 싶으면 반대로 일, 이 도를 오픈시켜서 열린 채를 갖고 공을 이렇게 똑바로 치는 법을 배우면은 내 몸이 어떻게 동작을, 작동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느낌이 딱 오실 거라는 거죠.
어, 그래서 오히려 그 역으로 한번 가보는 거야.
반대로.
반대로. 그러면서 내 몸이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최대한 공을 똑바로 치려고 해봐야 되는 거야, 이건 대신에.
음,
음, 그렇게 해보면은 확실히 내가 몸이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되는구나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 오히려 반대로 쳐도 되는 건가? 닫혀놓고 열어, 열리게끔.
그건 어떻게?
채를 닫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삼 도 정도 닫고 치라고 했잖아. 그때 푸시가 더 나게끔 내 느낌은.
그렇게 하고 있으면 되게 잘할, 잘하는 사람일 거야. 어, 어.
열었을 때는 오히려 반대로 왼쪽으로 갈 수 있게끔 느낌을 가지고.
열고 시작했으면은, 그러니까 공이 왜 이게 중요하냐면 타겟 라인을 생각하고 치셔야 돼.
음,
그러니까 열어놨지만 난 최대한 이걸 타겟 라인으로 보내려고 하면 내 몸이 이렇게 몸이 오픈이 돼야지 얘가 페이스가 스퀘어가 되면서 이제 요런 느낌이 없어지는 거거든.
사라지는 거니까. 알겠.
페이스, 아, 이렇게 하셔도 좋아. 막 볼 앞에 한 삼십 센티미터 앞에다가 내 공이 날아간 타겟 라인 있잖아. 타겟 라인 앞에다가 이렇게 티 같은 거를 꼽으셔도 되고 바닥에 놓으셔도 상관없어. 왜냐면 공을 똑바로 출발시킬 거니까. 그래서 다 모든 거 똑같이 하시는데 클럽 페이스만 한 이 도 정도 닫아 놓으시고 그립을 잡고, 그죠? 잡고 이거를 똑바로 치기 위해서는 몸이 빨리 스핀 아웃이 되면 안 되는 거야. 아웃이 되면 안. 그지? 그럼 몸이 오히려 드로우 나왔지. 되게 재밌지.
푸시 들어 나오네.
어, 푸시 드로우가 나왔지. 다시 보여드리면, 그러니까 공을 세게 칠 필요는 없어. 똑같이 타겟 라인 잡아놓고 페이스를 일, 이 도 정도 닫으신 상태에서 그립 잡고 최대한, 자, 스핀 아웃 되면은 공이 이렇게, 자, 스핀 아웃으로 쳐버리면 더 왼쪽 가니까 닫고 그립 잡으시고 최대한 타겟 라인 쪽으로 공을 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거야. 그러면 또 푸시 드로우가 나오지.
어우.
의외로 반대 공이 나오지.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를 이제 하시면 되고, 반대로 이제 너무 이렇게 block하고 치시는 분들,
똑같이 티에다 놓고.
그러면 어, 왜냐면 타겟 라인을 잡아야 되니까 똑같이 쓰시고 이 타겟 라인보다 페이스랑 이 도, 삼 도 열어야 돼. 그리고 그립을 해. 그러면 나는 원래 막히는 사람이 이거잖아. 막히는데 채까지 더 열려있네. 그러면 공이 어디로 갈 거냐면 절로 갔겠지.
완전
그러니까 아, 오케이. 그러면은 내가 몸이 열려야 페이스가 스퀘어라는 걸 알기 때문에 몸을 훨씬 훨씬 내가 더 낮은 팔로우스로 나오지 않아, 이쪽으로? 그지? 막혀, 막혀 있는 사람들은 대다수 이렇게 높은 팔로우나 아니면 치킨 윙이 나오거든?
그러네.
근데 이렇게 공을 똑바로 치려고 하면은 내 몸이 오픈이 되면서
팔로우 훨씬 낫네.
몸이 오픈이 되면서 팔로우 스루가 훨씬 약간 낮아지는 이런 약간 약간 body turn 스윙의 느낌이 더 많이 나올 거야.
훨씬 더 많이 갔겠네.
좀 타미 플리트우드처럼 나오는 느낌 나오면서 오히려 저렇게 약간 이쁜 페이드가 나올 수도 있어. 어, 어. 그래서
이 막히신 분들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받을 수 있겠는데 어떻게 보면은 음.
어, 그지. 늘 상대적으로. 그래서 그러니까 하실 때 늘 그러니까 공을 무작정 세게 치시는 것보다 원리를 이해하시는 거니까 이렇게 툭툭 치다가 감이 오잖아. 그러면은 이제 뭐 페이스 스퀘어로 놔보고 아까 그 내 몸동작을 생각하는 거야. 근데 대신에 내 느낌에는 지금은 스퀘어인데도 일부러 아까처럼 다, 자, 닫혀있다 생각을 해야 돼, 머릿속에.
아, 스퀘어로 놔도
이, 왜냐면 이제 연습이 돼야 되는 거잖아. 아까 그 느낌이 있으실 거니까. 그러니까는 나 같은 경우 어떻게 했냐면 세 개에, 세 개의 하나는 그대로 놓고 쳤어.
세 공의 하나는
응, 세 개의 하나는 그대로 놓고 쳤어. 그러니까 세 개 정도 쳐봤어, 이렇게. 그러면 하나는 그냥 페이스 똑같이 놓고 내 몸이 생각하는 대로 그냥 이렇게 해주면은 이거는 이제 이렇게 좀 푸시 들어 나올 거거든. 그지? 이러면서 내가 아, 이렇게 치면 되는구나. 그리고 반대는 반대 케이스. 세 개는 드릴로, 하나는 그냥 페이스만 놓고 아까 그 느낌 바로 딱 받아서 쳐보시는 거야.
세 개 하나, 세 개 하나, 세 개 하나로 연습하면 좋겠네.
아무튼 어, 그래서 이런 연습을 좀 많이 해보시면서 이게 꼭 이제 하나를, 하나를 얻는 거고 대신에 하나를 버리는 거니까. 근데 나는 이미 인지를 한 거잖아. 내가 열어놨다 닫았다.
음, 음, 음.
그러니까는 여기에 집착 안 하셔도 돼. 아, 이렇게 해서 열린 채로 공을 똑바로 칠 땐 내 몸이 이렇게 반응해야 되는구나를 알면은 골프 스윙을 되게 약간 이해가 되게 쉽지.
클럽에
음, 그래서 이렇게 많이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더 이해할 수도 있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